그 다음 거 설명하겠습니다. 네, 접속사는 여기까지 했으면 됐고, 그 다음은 어디냐? 빨리빨리 중요한 거 해야 되니까. 예. 예, 살려줘. 빨리 심폐소생술 해야지 또. 구월 모의고사 배틀로얄입니다. 한 명만 조질 거예요. 구월 모의고사 가장 낮게 나오는 사람 한 명. 아주 그냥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오.
예. 자, 이제 뭐 할 거냐? 관계대명사. 잘 들어. 어이, 서술형 나오는 자네, 자네, 잘 듣게. 서술형 나오는 그대들. 아, 물론 지은이 너도 잘 들어야지. 객관식만 나온다고 하더라도. 관계대명사. 어, <clears throat> 관계대명사 이제 설명을 할 텐데, 관계대명사는 이 항상 영어 문법은 얘가 대체 왜 쓰일까를 생각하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왜 이런 표현이 나오게 됐을까? 자, 관계대명사는 왜 사용하냐? 그 이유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원래는 각각이 서로 따로 떨어져 있는 두 개의 문장입니다. 그 두 개의 문장을 뭐 하려고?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려고. 네, 두 문장을 하나로 만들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이 과정을 좀 잘 익혀두셔야 돼요. 특히 너, 니네 학교 서술형. 어. 자, 두 개의 문장을 쓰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종호는 키가 큽니다. 부럽다. 팔십이. 자, 그는 <clears throat> 뭐라고 할까요? 키가 큽니다. 그는 네, 안경을 씁니다. 자, 지금처럼 간단한 문장으로 그냥 설명할 거예요. 종호는 키가 크고, 항상 예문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종호는 키가 크고 안경을 쓰는데 이제 이걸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 겁니다. 그러면은 기억나나? 너 삼월 달에 한번 설명해 준 적이 있는데 관계대명사? 언제 기, 어떻게 기억하겠습니까? 거의 또 이, 이런 얘기 하겠지 또. 자, 아마 가영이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도 많이 들어서. 자, 두 개의 문장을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 때, 자, 첫 번째 우리 뭐 하자?
대명사를 없애.
네, 그렇게 얘기 안 했어, 임마. 일단 같은 대상부터 찾으세요. 같은 대상부터 찾으세요. 그래서 그러면 같은 대상이니까 여기서 종호하고 그가 되겠죠. 같은 대상 찾았죠. 자, 두 번째 단계는 뭐 하냐? 자, 두 번째 단계는
명사를 남겨.
그렇죠. 그렇게 기억하셔야 돼요. 명사를 남기세요.
자, 그러면 종호 명사고 얘를 대신 받아주는 he는 대명사는 없어집니다. 자연적으로 대명사는 생략하게 되죠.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이 명사를 우리는 이제 관계대명사에 뭐라고 하냐? 이걸 이제 선행사라고 하는 거예요. 얘를 이제 관계대명사의 선행사라고 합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이 관계대명사를 사용해서 한 문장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그러려면은 적어도 예, 머릿속에 요거는 들어가 있어야 되죠. 예, 세로축은 선행사가 되는 거고요. 가로축은 생략된 문장 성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선행사의 성격은 대상이 사람인지 사람이 아닌지 봤을래요. 얘가 문장에서 주어가 생략됐어요. 주격, 뭐뭐의, 소유격, 마지막 목적격이 있죠. 을를에게 해당하는 목적어가 생략되면 목적격이 있죠. 표를 완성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거 하면서 각각의 격의 특징들도 다 설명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표가 하나 완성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하냐? 이제 한 문장으로 만들어야죠. 자, 종호는 사람이고 생략된 문장의 he는 주어가 없어졌죠. Cross. Who가 선택이 됐죠. Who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이 who를 어디다 쓸까, 지은아? 얘 썼어. 얘 선택했어. 이제 문장 만들 때 써야 됩니다. 이 who를 어디다 위치할까요? 어디다 쓸까?
Where's 앞에 where
어디? Where's 여기에다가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Who, 종호 who 선택했어요.
네.
어디다 집어넣을까? Who 어디다 집어넣을까?
음, 폴 뒤에, 폴 뒤에, 폴 뒤.
어? 어디 뒤에? 그래서 네가 그 모양 그 꼴인 거예요. <laughs> 자,
아, 선행사 뒤.
대명사가 빠진
그렇죠. 우리가 선행사라고 내가 아까 얘기했죠. 앞에서 행동하는 품사예요. 앞에서 행동하는 품사. 뭐의 앞에서?
네.
뭐의 앞에서?
관계대명사 앞에서.
관계대명사 앞에서요. 네 입으로 지금 관계대명사 앞에서라고 했지.
네, 선행사 뒤에.
그럼 관계대명사는 어디다 써야 돼?
선행사 뒤.
그렇지. 종호 뒤에다 써야 되는 거야. 종호 뒤에다 쓰는 거야. 여기다가 who 쓰고, 자, 그 다음 어떻게 할까? 그 다음 어떻게 처리할까?
붙여요.
어디다 붙여?
후 뒤에.
where who 뒤에.
어디 뒤에? Who 뒤에 갖다 붙이면 되죠.
후 뒤에.
그러면 이런 문장이 하나 나오게 되죠.
이런 문장이 나오게 되죠. 됐니? 자, 그러면 어, 이제 이렇게 문장 나왔어. 관계대명사 사용해서 한 문장 나왔어. 이거 어떻게 해석할까, 지은아? 이거 이 문장은 나왔어요. 이제 관계대명사 들어간 문장 어떻게 해석할까? 이제 해석을 잘해야 돼. 해석 어떻게 할까?
쓰고 있는.
어?
안경을 쓰고 있는.
안경을 쓰고 있는 종호는, 그렇지.
종호는 키가
잘했네. 잘했네. 종호야, 잘 들었어?
네.
어. 관계대명사의 역할은 이제 얘는 뭐 하는 거냐면 이 앞에 있는 선행사를 뭐 해주는 거예요? 수식하는 게 관계대명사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예, 안경을 쓰고 있는 종호는 is tall, 키가 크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잘 기억해놔. 자, 그리고 지금처럼 동사는 나왔는데 바로 앞에 뭐가 없어요? 주어가 없죠? 이러한 관계대명사를 우리 이제 무슨 관계대명사라고 하자?
주격 관계.
주격 관계대명사. 주어가 없는 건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어가 없는 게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그러다 보니까 관계대명사의 특징이 하나 나오게 된다고. 관계대명사는 항상 뒤에 무슨 문장이 나오게 된다? 주어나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그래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불완전.
관계대명사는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주어가 없는 주격 관계대명사는 하나 꼭 체크해야 되는 게 있어. 한 가지 꼭 체크해야 되는 게 있어. 뭘 체크할까, 과연? 좀 격조 있는 질문은 너에게 하죠. 자, 주격 관계대명사에서 확인해야 될 건 뭘까?
수일치.
그렇지. 저걸 얘기해 줘야 됩니다. 항상 여기 바로 뒤에 있는 동사와 여기 앞에 있는 선행사 있죠? 얘네 둘 뭐 하자? 수일치해야 됩니다. 앞에 있는 선행사와 생략된 주어는 같은 애예요. 그래서 생략된 예, 이 주어 원래 같은 애이기 때문에 주, 앞에 있는 선행사랑 예, 동사는 관계대명사 내의 동사는 꼭 수일치해 주셔야 됩니다. 얘가 단수니까 에스가 붙는 거죠. 예, 됐나요? 수일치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선행사의 성격에 맞게 썼는지, 사람인지 사람이 아닌지 맞게 썼는지 그것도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됐니? 자, 주격 관계대명사 했고요. 자, 관계대명사의 특징 계속 얘기하겠습니다. 그 다음, 어, 우리가 관계대명사에서 네, 이제 이게 있습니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생략이 가능한 관계대명사가 있습니다. 중학교 이, 삼 학년 때 외우게 되죠. 생략이 가능한 관계대명사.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이게 자꾸 생략이 돼 있다 보니까 니들이 문장을 볼 때 그걸 생각 안 하고 보니까 해석이 이상하게 되는 거야. 이 생략돼 있는 걸 못 찾으니까. 알겠니? 자, 생략 가능한 관계대명사 두 개 있는데 혹시 지은이 어떤 거 생략되는지 아니?
주관대랑 객관대.
어, 하나는 틀렸어요.
주관대는 비동사랑 같이.
그렇지. Perfect. 자, 주격 관계대명사랑 비동사가 어떻게 종우야 세트로 같이 생략돼. 세트로. 그 다음 목적격 관계대명사도 생략이 가능합니다. 됐나요? 음흠. 자, 그 다음 하나 더 갑니다. 자, 관계대명사의 어, 뭐? 계속적 용법 가겠습니다. 이거 관계대명사 싹 정리할 거예요. 자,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관계대명사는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죠. 그죠? 자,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쭉 예, 해석을 계속 이어서 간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는데, 그러한 계속적 용법은 어떤 거냐? 우리가 이런 게 있죠. 예를 들어서 선행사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뭐를 써주냐면은 종호야 뭐 써줄까? 그 계속적 용법으로 갈 때 선행사 뒤에 뭐 써줄까?
네? 아이엔지.
틀렸어 임마. 컴마를 찍어준다.
아,
컴마. 계속적 용법은 컴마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여기 컴마가 있다고 치면은 뭐 종호가 있는데 그리고 종호는 안경을 낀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됐나요? 자, 근데 이렇게 컴마로 쓸 수 없는 애가 관계대명사에 두 개가 있습니다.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으로 쓸 수 없는 두 가지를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리고 또 주의사항도 내가 얘기해 줄 겁니다. 혹시 계속적 용법으로 쓸 수 없는 관계대명사 두 가지에 뭐가 있을까?
음,
이게 음 이러고 있으면 안 돼. 자, 지은아 뭐가 있을까? 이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오케이.
What이랑 that?
그렇지. 어, 들은 어? 어 값은 해야지. 응? 들은 값은 해야지. 이거 여기서 대답 못하면 내가 내가 안 된다고. 자, 그래서 이 학기 파이팅이야. 자, 우리가 컴마 다음에 what, 또 뭐 컴마 다음에 뭐 that 이렇게 나오죠? 절대로 never 안 돼요. 안 돼. 절대 안 돼. 쓸 수가 없어요. 그러나 but 하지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건 이 학년 이 학기에서 삼 학년 때 꼭 확인하셔야 될 거예요. 수능에도 출제했었거든요. 거의 모의고사에도 매년 나오고 있고요. 자, 컴마 that을 썼는데 맞는 경우가 있어요. 컴마 what을 썼는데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느 경우일, 넌 얘기할 것 같아. 잠깐 패스. 어느 경우일까요? 이게 되는 거죠. 자, 예전에 수능 문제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삼 점짜리였어요. 우리 모의고사는 이 점과 삼 점짜리밖에 없잖아. 그지? 자, 그래서 그때 이천십삼인지 십사, 십사인지 기억도 안 나는데 그때 컴마 that하고 뭐 is 뭐 나왔었어요. 뭐 is 뭐 tall이라고 합시다. 예, 뭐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정확히 뭐가 나온지 기억은 안 나요. 자, 그리고 밑줄이 이렇게 딱 그어졌어요. 한 이 번인가 삼 번쯤에 이렇게 딱, 예, 밑줄어법이었어요. 다섯 개 중에 틀린 거 하나 고르는 거. 그리고 삼 점짜리였어요. 자, 그 해 가장 오답률이 높은 문제 top 오 안에 들었습니다. 애들이 벌떼처럼 달려들었어요. 응? 이게 삼 점짜리인데 왜 콤마 that을 썼지? 주어도 없고 주관대인데 얘가 정답이지. 다 미친듯이, 예, 불빛에 나방 몰려들듯이 다 체크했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들은 우수수수수 터, 예, 틀려버렸죠. 자, 왜 틀리게 되었을까? 주의사항 뭘까요, 정가영 학생? 웃지마. <laughs> 이 that은 선행, 아니 계속적 용법이 아니었습니다. 어, 선생님 컴마가 있는데 왜요? 센스입니다. 나의 수업을 오래 들은 닥쳐요.
접속사.
야, 주어가 없잖아.
<laughs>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그렇네.
지금 멍충이 좀 아주 그냥.
반대가 아니에요.
관대야. 관대인데 이거 그냥 넘어갔어. 내가 항상 만나면 버리라고 하는 애들이 생각해야 돼요. 만나면 버리라고 하는 애들.
전명구?
아, 컴마 컴마.
그렇죠.
아, 컴마 컴마.
저 앞에 쭉 따라가니까 또 뭐가 나왔냐면 컴마가 나왔어요. 아마 지난 시간에 설명 안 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영어에서 컴마 있고 이렇게 컴마 있죠? 이런 건 다 뭐 하냐면 문장 문법 문제 풀 때 버려. 버려. 없는 거야. 지나가 버려. 컴마 컴마는. 그리고 선행사가 이 앞에 있었어요. 그래서 얘는 맞았었습니다. 삼 점짜리였어요. 하지만 단세포 같은 우리 종우는 어떻게 했겠어요? 응? 이건 틀린 건데? <laughs> 네, 체크를 했죠.
역시 단세포 종호.
네. 이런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계속적 용법이 나올 때. 알겠어? 어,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계속적 용법에서. 자, 계속 설명하겠습니다. 우리 관계대명사 다 끝나지 않았어요? 자, 아직 내가 설명을 안 한 관계대명사가 하나 더 있고, 자, 목적어가 없는 건 목관대고요. 이제 요거 하나만 설명하겠습니다. 소유격 관대. 자, 소유격 관대는 어떤 특징이 있냐? 자, 역시 종우가, 이번엔 종우가, 예, 아, 그냥 최대한 덜 써야지. 안경을 끼고 있어요. 근데 자, 종호가 안경 끼고 있는데 그 가격이 어떻다? 굉장히 비싼 안경인 거죠. 어, 그렇게 비싸 보이지도 않은데. 어. 자,
비싸요, 쌤.
뭐 얼마인데 그렇게 비싸다.
이십인가 그래요.
어, 비싸다. 어, 내 거보다 비싼 비싸요. 나 한 십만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어. 자, 어쨌든 종호가 안경 끼고 있는데 그 가격이 어떻다? 예, 비싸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똑같은 관점으로 우린 이제 또 관계대명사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첫 번째, 같은 대상을 찾자. 안경과 그 안경의 가격이니까 이렇게 가요. 가격은 안경과는 달라요. 안경과 안경의 가격, 안경, 안경 선택해야 돼요. 두 번째, 명사만 남기라고 했으니까 소유격 대명사는 빠지셔야죠. 대열 빠지셔야죠. 얘가 선행사 됩니다. 그럼 얘가 선행사니까 이제 사람이 아니네. 이번에 우리 뭐뭐의, 소유격은 뭐뭐의죠. 예. 그래서 뭐뭐의에 해당하는 소유격 whose 선택하면 되죠. 됐니? 이제 이 whose 어디다 쓰자, 종호야?
선행사 뒤에.
선행사 뒤에 쓰면 되죠. 자, 그러면 완성된 문장은 이렇게 나오겠죠. 완성된 문장은 어, 안경을 끼고 있는데 whose price is expensive. 자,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 종호가 안경 끼고 있는데 가격이 어떻더라? 비싸다. 가격이 비싼 안경을 끼고 있다. 해석하면 이렇게 되죠. 가격이 비싼 안경을 끼고 있다. 자, 지금 우리 보면 알겠지만 소유격이죠. 중학, 중학교 일 학년 때 우리가 소유격을 배우게 되죠. 아니면 초등학교 때도 배우는데, 소유격은 뭐뭐의 라고 하면서 항상 뒤에 뭐를 가져야, 뭐를 가져야 되냐면은 명사를 가져야 됩니다. 자, 근데 어때요? 이 명사가 어디에 있어요, 지금? 주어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맨 앞에. 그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부르냐? 어, 주어도 있고, 어, 비동사인데, expensive 비싼 형용사, 어, 보어네? 이 형식의 완전한 문장이 되어 버렸는걸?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고. 맞아요. 이렇게 보이는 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주격과 목적격과는 다르게 우리는 무슨 격에서 이 소유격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뒤에 무슨 문장이 나오더라? 예, 완문이 나오게 됩니다. 이걸 조금 기억해 주셔야 돼요. 예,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뒤에 완문이 나오게 됩니다. 그거 하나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됐니? 어, 자, 여기에서 한번 칠판 지울 거예요. 이제 칠판 지울 거예요. 음, 지웁니다. 아직 설명이 다 안 끝났어요. 관계대명사.
자, 아직 설명 안 한 관계대명사가 하나 남았습니다.
선생님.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채팅 보고 있어. 거기.